여러분, 제가 지금 멤버십 특강을 올리고 있거든요. 어떤 거냐면 지금 이겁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제 회원 전용 동영상에 이렇게 올라가고 있단 말이죠. 여기 지금 최대한 AI로 논문 한 편 쓰기. 이 강좌가 지금 멤버십 강의에 들어가고 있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 올라가 있는 강의는 뭐 현재 시점에서는 두 개인데, 저는 이미 이 두 개 강좌와 더불어 몇 강좌까지 진행을 해서 녹화를 떠놓은 상태입니다. 이 AI를 요번에는 제가 최대한 활용을 해보자. 나의 역할을 가급적이면 줄이고 AI한테 가급적 질문을 많이 해서 정보를 많이 빼가지고 그 비중을 높여서 논문을 한 편 써보자. 뭐 이런 측면이에요. 근데 이제 그 전까지는 뭐 AI가 있었다 하더라도 저는 제가 경험이 많고 나름대로 제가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제 머릿속에서 그냥 다 해결을 하려고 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 그냥 인위적으로 제 경험과 역량을 최대한 억압을 하고 AI의 이용을 최대로 끌어올려서 제가 원하는 논문 한 편을 이렇게 쓰는 그 과정을 하나하나 녹화를 하면서 저도 AI에 대해서 새로운 기능을 알아가면서 새로운 효과를 보고 확인해 가면서 지금 이 영상을 만들어서 멤버십에 올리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멤버십 회원분들 계속 이 영상을 보시겠지만 제가 이 공개 영상을 왜 만드는 줄 아십니까? 정말 강의를 만들면서 소스라치게 놀랄 정도로 새로운 문명을 제가 받아들이고 있다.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아니, 이 정도로 기능이 좋다면 내가 완전히 무지한 상태에서는 AI 기능이 아무리 좋아도 좋은 논문은 좀 나오기 힘들겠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그러니까 내가 조금만 공부를 하고 아주 높은 지식과 역량이 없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기본 가락구만 있으면 AI의 기능을 정확하게 판단하고 활용한다면 아주 뛰어난 지식과 역량이 가진 사람이 쓰는 논문과 거의 흡사할 정도로 좋은 논문을 만들어낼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습니다. 그것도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저도 그럴 거야, 그럴 것이다, 아마 그러겠지라고 생각을 하면서 처음에 이 영상을 만들어 나갔는데 이제 어느 정도 한 5분의 2 정도 분량을 왔습니다만 제 녹화본을 보면요. 하면 할수록 재미가 붙어요. 처음에 이 영상을 만들 때 솔직히 조금 걱정도 됐었거든요. 아, 이러다가 실패하는 거 아닐까? 이 영상 하다가 마무리 못하면 또 재미도 없고 별 얻는 소득도 없다면 우리 멤버십 회원분들한테 내가 이 무슨 시간적인 민폐를 끼치는 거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작정을 하고 진짜 AI를 최대한 이용해서 나 논문 한 편 써보자라고 하면서 그 강의를 솔직 담백하게 제가 마련해 나가고 있다 보니 지금쯤에 느끼는 소감이 확실히 남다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겠다 싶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그냥 내가 논문에 대한 기본 지식도 없고 역량도 좀 떨어진 상태에서 그냥 AI가 있으면 아주 효과적인 논문 쓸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좀 오산입니다. 그거는 확실히 아니에요. 그러니까 AI를 내가 정말 잘 다룰 수 있는 나 자신의 그리고 연구와 논문 영역에서 다뤄야 되기 때문에 연구와 논문을 위한 기본적인 요만큼의 소양만 갖출 수만 있다면 AI를 이용했을 때 정말 훌륭하다기보다는 효과적인, 아주 그나마 내가 할 수 있는 한 완성도는 높은 그런 연구와 논문을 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AI는 어차피 나와 있는 상품인 거고 문제는 나지. 내가 기본적인 지식과 역량을 갖출 수 있느냐, 이게 이제 제일 관건인 것 같아요. 제가 판단을 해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지식과 역량을 학교에서 얻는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 그게 1순위고 만약에 학교에서 그런 지식과 역량을 얻기가 좀 힘들다. 근데 여기 지식과 역량에는 약간 노하우 같은 느낌도 좀 있어요. 예, 약간 학술적이지는 않은데 뭔가 요런 요령을 피웠을 때 조금 더 효과적이더라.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솔직히 학술 연구의 상아탑에서 이거를 가르칠 수가 있을까? 교수님들이 뭐 안다 하더라도 대놓고 가르칠 수 있을까 싶은 좀 걱정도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저희 논준모 연구소는 뭐 학교나 학계에 있는 기관이 아니니까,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좀 약간 욕을 얻어 먹는다 하더라도 그냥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런 부분까지도 학술적인 아주 FM 같은 방법론과 그리고 뭐 저도 그런 부분을 추구를 합니다만 그래도 이제 논문을 쓰다 보면 요령이 좀 생기거든. 이제 그런 부분까지 저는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런 부분까지도 결합을 해가지고 어느 정도의 기본적인 지식과 역량을 좀 쌓아 놓으시면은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강의를 보시면 AI를 요렇게 이용하면 정말 괜찮은 논문을 쓸 수 있겠구나. 그것도 빨리. 이런 생각이 좀 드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기왕에 지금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 열심히 좀 보시고 멤버십 지금 회원분들 꼭 다 보세요. 굉장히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멤버십에 가입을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이 강의를 꼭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지식과 역량을 좀 쌓기 위해서 현재 올라가져 있는 멤버십 기본 강의들을 좀 보시면 좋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이제 세상이 바뀌어가지고 기술의 발전에 힘입어서 연구하고 논문 쓰는 것도 이 패러다임이 정말 바뀌어가고 있다는 걸 절실히 느낍니다. 이때 빨리 뛰어들지 않으면 여러분들 다른 사람한테 뒤처지게 되지 않을까. 그래서 처음에 뛰어들 때 각오와 결심이 필요하겠죠. 근데 빨리 각오를 하고 빨리 결심을 하는 게 좋겠다. 남들보다 먼저 뛰어드는 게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의 현명한 판단으로 좋은 논문 쓰시는데 도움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